안녕하세요, 홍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에서 마지막으로 분양하는 두 개 아파트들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는데요. 두 개 아파트가 하나는 공공분양이고 하나는 민간분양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청약시장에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을 좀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계속 제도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 아파트 두 개를 비교도 하고 그리고 각각의 아파트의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 분석할 대상 아파트들은 공공분양 AA 6블록에서 분양하는 대림e편한세상 어반센트로와 AA 15블록에서 분양하는 민간분양인 제일풍경채 1차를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제일풍경채 1차가 모집 공고가 떴고 지금 방송하는 오늘 대림e편한세상 모집 공고가 떴는데요. 원래는 기존에는 그 제일풍경채가 같은 날 공고가 뜨고 당첨자 발표일도 같을 것으로 예상이 돼가지고 둘 중에 하나만 청약을 할 수가 있었는데, 제일풍경채가 날짜가 조정되면서 둘 다 청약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28일 날 사전 청약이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 부분은 설명드리자면은 공공분양 대림 e편한세상은 822세대, 제일풍경채는 1425세대, 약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근데 이제 동수가 제일풍경채는 15개 동, 13개 동, 동수는 비슷해요. 근데 층수가 좀 차이가 나고, 근데 면적이 제일풍경채가 2배 정도 되는데 동수가 비슷해서 대림 e편한세상이 타이트해 보일 수 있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 뒤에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면적 같은 경우는 공공분양 e편한세상은 59타입만 있고요. 제일풍경채는 84타입이랑 111타입 두 개 있고, 주차 대수가 제일풍경채가 1.5대인데 기존에 분양했던 1단계에 있는 아파트들은 1.2대에서 1.3대 정도 되는데 제일풍경채 1.5대로 되어 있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이 제일풍경채 2024년 11월인데 지하철이 2024년 말 중에 완공된다고 하니까 아마 입주 시기에 맞춰서 지하철도 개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매 제한 거주 의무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에 의해서 이제 정해지는데, 공공분양 e편한세상은 전매 제한 8년, 거주 의무 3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2년 전에 분양했던 모아엘가나 대방 3차 같은 경우의 분양가와 거의 비슷한 수준, 조금 더 오르긴 올랐는데 거의 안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격이 좀 싸게 나온 거 아닌가 싶어서 80%에서 100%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8년, 3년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풍경채 1차 같은 경우는 전매 제한 5년인데 거주 의무가 아예 없습니다. 요거는 2년 전에 분양했던 비슷한 평수 대비해서 약 5천만 원에서 한 1억 좀 안 되게 이렇게 올랐는데, 그거는 이제 시기간에 따라서 당연히 올라야 되는 금액이고, 그래서 적정한 분양가를 형성했다라고 보고요. 위치도 되게 둘 다 되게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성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입지를 말씀드리면 제일풍경채와 대림e편한세상 모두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풍경채 지하철 먼저 보시면 제일풍경채 1차는 지하철이랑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죠. 500m 반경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로 이용하기도 매우 좋고 초역세권이라고 부를 수 있고, 대림e편한세상 같은 경우는 지하철과의 거리가 약 1km 정도 됩니다.
1km 정도 거리면 사실 걸어다니기 편한 거리는 아닌데 맘먹고 걸어간다 그러면은 한 15분, 20분 정도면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일풍경채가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위에 북쪽 부분에 보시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 고등학교 다 몰려 있는데 입주 당시 학교 설립에 대한 뚜렷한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인근 학교로 분산 배치될 거라고 합니다. 통학버스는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 대림e편한세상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는 여기 위에 있는 발산초, 그리고 아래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다 있는데 아래에 있는 초등학교는 2023년 9월에 개교 예정인데 아마 초등학교는 발산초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공고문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는데 아무튼 학교가 매우 가까운 위치에 인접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대림e편한세상은 이제 구도심, 원당 구도심에 있는 인프라와 그리고 신도시에 지금 아마 2년, 3년 뒤면은 어느 정도 상업지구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설 걸로 보이는데 그런 인프라들을 좀 이용하기 쉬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상업 필지 중에 두 개의 필지만 올해 6월 달쯤에 분양이 마쳤는데 필지가 2022년 8월 달부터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시행사 측에서 아마 발빠르게 준비한다면 입주 시기에 맞춰서 상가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이제 찍어봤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공사하고 있는 곳이 지하철 102역 공사하고 있는 중이고요. 2024년 말 개통 예정이고, 오른쪽에 보시는 이 터널이 1단계 쪽으로 가는 그 터널입니다. 제일풍경채 위치는 지금 보이시는 위치에 있고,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은 상업지역으로 형성될 예정입니다. 학교는 아마 이 정도에 있을 것 같네요. 요거는 이편한 세상 그 사이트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요. 제가 찍은 것도 있는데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이걸로 썼습니다. 북쪽이 왼쪽이에요. 이게 북쪽이 왼쪽이고 남쪽인 그림상에서는 동쪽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보이시는 이 운동장 있는 학교가 발산초등학교입니다. 요 학교로 갈 가능성이 좀 크고, 이게 보시는 게 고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신이랑 유승한내들 있고요. 공원이 길게 노을공원 이렇게 형성돼 있고, 여기 수변공원 이렇게 형성될 예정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편한 세상이 이제 필지가 좀 좁은데 동 개수가 이제 13개 정도 되다 보니까 몰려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제일풍경채랑 비교를 했을 때. 근데 이제 층수가 15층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실제로 가봐야 알겠지만 제일풍경채가 그래도 이제 필지랑 이런 것들, 그 안에 있는 조경 같은 것들이 좀 더 넓다. 그래서 좀 쾌적한 동 분위기 연출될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스터디룸이나 도서관, 헬스장, 골프 연습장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는데, 제일풍경채에 독특한 것이 이제 수영장이 있다는 점이 독특하고요. 지금 1단계 지역에 검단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 중에 수영장 있는 아파트는 대방 2차 밖에 없습니다. 대방 2차는 장릉 이슈 때문에 좀 논란이 됐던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랑 지금 제일풍경채 1차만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편한 세상에는 이제 실내체육관, 조그만 실내체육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실내체육관이 있으면 좋은 게 그 외부 날씨나 이런 것들 영향 안 받고 활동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e편한세상 평형도입니다. 59 타입 ABC 이렇게 있는데 세대수는 A 타입이 제일 많아요. 이 타입도 그 가장 일반적으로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인터넷 들어가셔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선호도라든가 이제 호불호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풍경채 평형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84A 타입, B 타입, C 타입 그리고 111 타입이 있는데, 요즘에는 트렌드가 분양가에 기본 옵션이 좀 빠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숫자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막 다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84A 타입 보시면은 3번 지역의 냉장고 장이라든가 아니면 팬트리의 장이라든가 그리고 드레스룸에 있는 그 시스템 수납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옵션, 유상 옵션으로 다 돼 있어 가지고 아마 옵션까지 선택하시면 전체적인 분양가가 좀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요거는 e편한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A 1, 2, 3, 4, 5, 6, 7, 8 쭉 있는데, 그래도 e편한세상은 옵션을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일반 아파트와 비슷하겠다 싶을 수 있는데, 제일풍경채가 좀 더 옵션 사항이 좀 많은 것 같고 그 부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밑에 옵션 부분 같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특이한 거 좀 말씀드리겠는데, 이 84A, 제일풍경채 84A 타입은 이제 드레스룸이랑 팬트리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게 좀 독특한 것 같고, 111 타입 같은 경우는 이 현관에서 출입구가 두 개입니다. 두 개여서 이 1번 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침실 일반적인 현관 구조가 이렇게 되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뭐 장 같은 거 보았을 때 바로 주방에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공급 가격 말씀드릴게요. 공공분양으로 이제 대림 e편한세상은 3억 6천만 원, 3억 한 중반 정도, 3억 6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에어컨 제외 이제 위에서 말씀드렸던 옵션 같은 거 에어컨 빼고 기본적인 옵션 어느 정도 하면 1,000만 원 정도 올라갈 거라고 보입니다. 계약금 10%로 되어 있고요. 민간 분양인 제일풍경채 1차는 이제 4억 8천 정도 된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 이제 옵션이 이제 여기서는 1,500만 원이라고 돼 있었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한 옵션이 한 2천만 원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에어컨까지 하면은 약 3천만 원까지 올라가니까 이제 분양가가 이제 84 타입 기준으로는 한 5억 1천만 원 정도 될 거라고 보이고, 111 타입도 한 6억 3천 정도, 6억 4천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옵션까지. 계약금은 이제 분양가 공급가의 20%가 계약금이고, 이제 확장이라든가 옵션은 10%만 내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이제 청약해서 당첨이 되면은 계약할 때 얼마나 필요한지 보시면은 대략 이제 84 타입 같은 경우는 9천에서 1억 정도 필요하실 것 같고, 111 타입, 111 타입도 한 1억 2천, 1억 3천 정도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요 분양가는 층수에 따라서 이제 저층부는 좀 낮고 고층부는 좀 높은데 5층 이상으로 평균가로 이제 구해놓은 가격입니다. 공급 대상 보시면은 여기서부터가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의 차이점이 좀 많이 나올 텐데요. 지금 이 검단 신도시는 투기과열지구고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라서 비슷한 택지지구에 있는 분양은 앞으로도 비슷한 형식으로 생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이제 일반 공급이 되게 적습니다. 비율이 15% 비율이고 신혼부부와 생애최초 비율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은 이제 84 타입 미만으로만 형성되기 때문에 111 타입은 공공분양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민간분양에서 이제 84 타입 같은 경우는 일반 공급이 37%, 공공분양보다는 좀 많죠. 대신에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가 좀 비율이 좀 적은 편이고요. 사실 이것도 적은 건 아닙니다. 좀 최근에 많이 올라간 형태고, 그리고 111 타입 경우에는 다자녀와 노부모만 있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기관 추천은 이제 111 타입은 없습니다. 일반 공급, 나머지는 다 일반 공급으로 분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특별공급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공공분양 대림 e편한세상, 민간분양 제일풍경채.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그 모든 공급에서 소득기준과 자산 보유 기준이 있습니다. 소득기준은 다자녀 같은 경우는 120%, 120% 돼 있는데 뒤에 보시면은 뭐 100%, 130%도 있으니까 자기가 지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소득기준 한번 확인해 보셔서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자산 보유 기준도 마찬가지고요. 자산 보유 기준과 소득 기준 빼고 이제 비교해 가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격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합니다. 선정 방법도 거의 비슷하고요. 다자녀 같은 경우는 배점 기준표가 있는데 약간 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일반 가점표랑은 조금 다른데 그래도 이제 거의 가점표랑 비슷하게끔 되어 있고 19세 미만 자녀 3명 이상이신 분들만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가다 이제 신혼부부들 분들 중에서 자녀 수가 이제 많으셔가지고 다자녀에 넣어야 되냐 신혼부부에 넣어야 되냐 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여태까지 봤을 때 다자녀에 넣는 게 경쟁률이 좀 낮아가지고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신혼부부도 마찬가지로 사실 그 자녀 수가 많으면 좀 유리하기 때문에 사실 어떤 걸 선택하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다자녀의 그 경쟁률이 좀 많이 낮은 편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노부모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 3년 이상 부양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24회 납입 돼 있고, 여기는 그 선정 방법이 일반 공급에 있는 순위 선정 방법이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공분양의 순위 선정 방법이 저축 인정금액이 높은 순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민간 분양의 그 일반 공급이 가점제로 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부모 같은 경우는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을 때 111 타입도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가점제로만, 추첨제 없이 그냥 가점제로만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지역별 예치금액도 있습니다. 지역별 예치금액은 뒤에 일반 공급 쪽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신혼부부와 생애최초인데요. 최근에 민간분양에 좀 변경된 게 있었죠. 민간분양인데도 소득기준이 신혼부부와 생애최초에는 있었는데 소득기준이 없이 무제한, 그 소득기준이 상관없이 대신에 자산보유 기준이 들어갔습니다. 소득기준이 넘게 되더라도 자산보유가 별로 없다고 하면은 추첨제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생애최초도 마찬가지로 소득기준 없이 자산보유 기준에 충족이 되면은 추첨제로 들어가서 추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다른 것은 예비신혼부부에 관한 내용인데요. 공공분양에는 예비신혼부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선정 방법에서 미성년 자녀 유무를 따라서 1순위, 2순위가 또 정해지는데, 일반적으로 예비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미성년 자녀가 없기 때문에 좀 순위권에서 떨어져서 이제 지원하기가 힘드실 텐데, 그래도 나중에 예비번호를 받아서 들어가는 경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비신혼부이신 분들도 자격이 되신다면은 그래도 넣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애최초 같은 경우는 눈여겨보셔야 될 게 청약통장 24회 이상 납입인데 민간분양에서 없는 600만원 이상의 예치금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한 번에 그 기준에 넣으셔도 되고 지금 이제 600만원을 못 채워 넣으셨던 분들은 기회가 날아가겠지만 다음에 또 하실 수도 있으니까 600만원 이상 집어넣으시면 생애최초 또 가능하다 이 말씀드리겠고요. 생애최초는 다 추첨입니다. 지역 우선 공급에 의해서 그 당해 지역이신 분들 먼저 추첨하고 그 나머지 분들이랑 같이 또 나머지 추첨하고 추첨, 추첨, 추첨 이런 식으로 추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아파트가 아예 없으셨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생애 최초로 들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도 공공분양에 소득 기준과 자산 보유 기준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간과하시면 안 되고요. 꼭 필요합니다. 3년 이상 무주택자 저축총액 인정금액으로 들어가는데 이 인정금액은 매달 10만원씩만 인정되고요. 매달 뭐 20만원, 30만원씩 넣더라도 10만원씩만 인정되니까 이 부분 다시 뒤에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민간 분양 같은 경우는 보통은 다 무주택 세대주만 지금 청약이 가능했는데 이 부분은 이제 1주택 세대주도 처분서약이 하면은 청약이 가능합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이제 1순위 위주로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2순위는 사실 기회가 안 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요걸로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1주택 세대주는 이제 처분서약을 하게 되면은 어디 들어가냐면 이 추첨 부분에 무주택 세대주랑 1주택 처분서약 하신 분들이 같이 섞여서 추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것도 뒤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처분서약 안 하신 분들도 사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 2번 항목에서 이제 커트가 나고 3번까지는 기회가 안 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배제했습니다. 지금 이제 지역별 예치금액 있었는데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요 노부모도 같은 맥락이고요. 이 84 타입 같은 경우는 인천에 거주하시면은 250만 원만 있으시면 되고 111 타입은 700만 원이 통장에 있으셔야 합니다.
기타 지역에서 지원하신 분들, 이제 서울 경기에서 지원하시는 분들은 금액이 좀 달라요. 요거 확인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당의 그 인정금액, 저축총액 인정금액에 대해서 다 좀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A와 A1을 먼저 보세요. 통장 가입 기간이 이제 5년 60개월입니다. 동일합니다. 네, 매월 저축액이 10만원이고 여기 15만원인데 저축총액이 보시면 여기 600만원이고 여기 900만원이에요. 근데 인정금액은 똑같이 600만원, 600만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월 저축액이 뭐 10만원 초과하더라도 10만원까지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인정금액은 같게 되는 거고요. 이제 A랑 한번 C랑 비교해 볼게요. A는 60개월밖에 안 넣었는데 뭐 10만원씩 넣었습니다. 그래서 600만원, 600만원에서 인정금액이 600만원인데 C 같은 경우는 10년을 넣었는데 매월 이제 5만원씩 넣었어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2만원씩 계속 넣다가 어느 시간 돼가지고 누가 10만원씩 넣어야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10만원 넣으신 분들도 계시고, 뭐 15만원, 20만원 넣으면은 그 2만원이 충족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2만원씩 넣었던 거는 2만원으로만 인정되고 그 이후에 10만원으로 넣은 것만 10만원으로 인정되고요. 어쨌든 요 두 개를 다시 보시면은 이제 같이 이제 인정금액이 600만원이라는 거, 이 두 분은 이 점수대에서 같이 이제 만나게 되면은 추첨으로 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통장 가입 기간이 길고 매월 저축액이 높은, 그러니까 10만원까지 계속 꾸준히 넣으신 분들이 공공분양에 일반 공급을 지원하실 수가 있고, 최근에 공공분양했던 안단테는 당해 지역에서 1600, 그리고 기타 지역에서 한 2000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아마 요거는 제일 낮은 커트라인 정도 수준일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한 15년 동안 10만원씩 납입하신 분들, 통장에 1800만원 정도 인정금액이 돼 있으신 분들이 아마 당첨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간 분양 그 제일풍경채 1차에서 112 타입 추첨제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 우선은 전부 다 가점제로 들어갑니다. 지원은 다 가점제로 지원을 하시고요. 이제 무주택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점제에서 83세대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점제에서 점수가 낮아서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추첨제 명단에 들어가서 또 한번 바퀴수를 돌리게 됩니다. 추첨제 해당 지역 우선 공급 50% 83세대, 무주택 세대는 62세대, 무주택 세대, 그리고 아까 전에 1주택 처분 조건인 분들 여기서 포함돼 가지고 21세대 같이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인근 지역까지 합해 가지고 62세대, 21세대 이렇게 공급을 하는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요 1000, 1000, 1000, 1000 요 4개는 제가 그냥 임의로 1000명씩 지원했다 라는 걸 이렇게 집어넣은 겁니다. 비교하기 편하기 위해서. 먼저 가점제 50%에 우선 공급 50%. 이 우선 공급은 그 당해 지역입니다. 인천 2년 거주자분들, 그리고 이제 무주택이신 분들은 이제 83세대, 83세대에 먼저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기타 지역, 그 인천 2년 거주하신 분들 포함 인천에서 2년 거주 안 하신 분들과 서울 경기 거주자분들, 그분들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같이 83세대로 돌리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당해주택, 기타 무주택 있죠. 일반적으로 서울 경기에 있으신 분들이 가점 커트라인이 좀 높습니다. 서울 경기에 계신 분들이 가점제에서 좀 더 당첨이 많이 될 걸로 보이고, 그래도 가점이 어느 정도 된다면 당첨이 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점수 안 되신 분들 추첨제로 들어가게 되는데, 인천에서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중에서 무주택이신 분들은 여기서 한 번 더 돕니다. 62세대에 대해서 한 번 더 돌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1주택 처분자까지 해서 21세대에 대해서 이제 도는데, 이거는 숫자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50% 정도 잡아가지고 이렇게 당첨이 된다라고 써놓은 겁니다. 정확한 숫자는 아니에요. 그냥 비교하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일반 공급은 인천 이상 거주자, 그리고 인천 미만 인천 거주자, 그리고 서울 경기 거주자 다 포함해서 무주택자가 먼저 62세대 돌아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당해 무주택, 기타 무주택 해서 여기서 이제 비슷한 비율로 선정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1주택 처분자까지 여기 포함해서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 당에 이제 인천 2년 거주하시고 무주택이신 분들은 모든 곳에서 다 뺑뺑이가 돌기 때문에 좀 더 당첨 확률이 높다. 그리고 기타 무주택, 서울 경기 거주하시거나 2년 미만 인천 거주하시면은 그래도 그 다음으로 좀 높다. 그리고 이제 처분 조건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좀 낮다. 특히 기타로 들어오신 분들은 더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민간 분양하는 제일풍경채랑 공공 분양하는 대림e편한세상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